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즈니 크루즈가 선보이는 새로운 일정들 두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월에는 바하마에 있는 디즈니의 새로운 private island인 Lookout Cay at Lighthouse Point가 오픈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는 디즈니 트레저가 새롭게 출항할 예정입니다. 먼저 룩아웃 키는 디즈니 크루즈만 사용하는 디즈니의 private island로 Castaway Cay와 더불어 바하마나 카리비안 크루즈 일정의 하나의 port로 쓰여질 예정입니다. 바하마의 자연의 아름다움에 영감을 받은 건축물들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바하마에서 자라는 조개와 식물들의 모양을 딴 구조물로 밝고 화려한 색상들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룩아웃 키에서 만날 수 있는 미키와 미니를 포함한 디즈니 캐릭터들의 costume 역시 바하마 전통적인 옷을 새롭게 선보일 거라 기대가 커지는 것 같습니다. 바하마의 전통적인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activity와 실내 시설들도 만들어 놓아 바하마 port에서 내리지 않아도 여기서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바하마의 거리 퍼레이드인 정카누를 주제로 한 레크리에이션과 물놀이 공간의 테마로 정해놓았는데요. 축제의 분위기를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활동 중인 바하마의 미술가들과 협력해 만든 벽화나 인테리어 포인트들은 이 지역의 문화와 특성을 잘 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Lookout Cay 방문하는 일정으로는 당분간은 마이애미 근처의 항구인 Fort Lauderdale에서 출항하는 크루즈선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는 디즈니 매직과 디즈니 판타지호 그리고 디즈니 드림호에서 들릴 것으로 보입니다. 디즈니 매직은 디즈니 크루즈선에서 선보인 첫 번째 배로 디즈니 크루즈를 타보신 분들은 Port Canaveral 터미널에 있는 크루즈 모형으로도 만나보셨을 것 같네요. 그럼 룩아웃 키에 들리는 노선의 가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디즈니 크루즈 공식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행선지를 고르는 필터를 여시면 제일 아래에 Castaway Cay와 Lookout Cay가 있는데요. 여기서 룩아웃 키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유월 육일에 삼 박 일정으로 preview sailing이 이루어지는데요. 이것은 맛보기 형식으로 이루어지는 말 그대로 preview이며 제한적으로 운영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이 크루즈는 sold out이라고 합니다. 그럼 다음 크루즈들을 볼 건데요. 저는 사 인 가족 기준 가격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일단 유월 팔일에 출발하는 첫 번째 sailing인 Inaugural 크루즈는 베란다방만 몇 개 남아있습니다.
칠 박 일정으로 Lookout Cay를 두 번 들르는 일정인데요. Tax와 port expense까지 다 포함해서 만 사천팔백이십 불 정도가 나오네요. Inaugural Sailing은 제일 처음 방문하는 일정이다 보니 그리고 날짜가 임박하다 보니 더 비싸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른 일정들로 보면 다양하게 삼 박, 사 박, 오 박 일정들로 Lookout Cay를 들르는데요. 제가 가격을 보았을 때 보통은 베란다 방이 몇 박에 그와 같은 숫자의 천불대로 나오면 괜찮은 가격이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 삼 박은 삼천 불대, 오 박은 오천 불대가 적당한 가격으로 생각되며 보시다시피 미국의 봄방학이나 여름방학 같은 성수기 때에는 훨씬 가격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일정들을 보시고 원하시는 가격과 여행 가능하신 날짜를 고르시면 됩니다. 만약 첫 디즈니 크루즈이신 분들이라면 Castaway Cay와 Lookout Cay에 둘 다 들르는 일정이 제일 이상적일 것 같습니다. Castaway Cay 역시 별다른 추가 비용 없이 디즈니의 private beach에서 놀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으로 괜찮은 가격에 Lookout Cay를 들리는 일정들을 찾아보았는데요. 관심 있으시면 화면을 캡처하셔서 예약하시는데 참고하세요. 이 일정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도를 잘 확인하시고 또 어느 port에서 출발하는지 꼭 확인하셔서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Fort Lauderdale은 마이애미 근처라 크루즈만 하실 계획이신 분들에게만 추천드립니다. Port Canaveral은 디즈니 월드와 한 시간 내 거리에 있기 때문에 디즈니 월드도 같이 방문하실 예정이라면 꼭 Port Canaveral에서 출항하는 배를 타시길 바랍니다. 이 가격은 시간이 지날수록 예약이 찰수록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하니 만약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으시다면 일단 예약부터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추후에 플랜이 바뀐다고 해도 출항 백이십 일 전에 취소하시면 전액 환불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디즈니 크루즈의 새로운 배인 디즈니 트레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첫 운항을 시작합니다. 디즈니 트레저호에는 위시호와 레이아웃이 아주 흡사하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트레저호는 알라딘, 엔칸토, 포카혼타스, 업, 라이온 킹 그리고 루카를 테마로 합니다. 위시호의 식당인 나인틴 트웬티쓰리와 월드 오브 마블은 그대로 가지고 가지만 겨울왕국을 테마로 하는 식당인 에런데일이 픽사 영화 코코를 테마로 하는 플라자 드 코코 식당으로 바뀝니다.
또한 브라드웨이 쇼 역시 디즈니의 모아나를 주제로 한 쇼를 추가할 것으로 보이며 모아나 투의 개봉과 함께 다시 주목될 것 같습니다. 추가 비용의 아이스크림 스윗샵은 위시호에서는 픽사의 인사이드 아웃을 테마로 했다면 트레저호에서는 영화 주토피아를 테마로 할 것이라 이 역시 주토피아 투의 개봉으로 더 인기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Maiden Voyage는 제일 첫 번째로 출항하는 일정을 뜻하는데요. 아직까지는 방이 남아있는지 예약이 가능하네요. 베란다룸으로 남아있고 가격은 거의 두 배에 가깝지만 첫 출항하는 기념적인 일정이다 보니 프리미엄이 붙는 것 같습니다. 이후 일정들로는 당분간은 칠 박짜리 카리비안 노선으로 정해놓았는데요. 이스턴 카리비안과 웨스턴 카리비안을 번갈아가며 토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가격을 보신다면 칠 박이다 보니 조금 더 높은데요. 이렇게 첫 일 년 동안 운행하는 것을 inaugural sailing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럼 일정과 가격을 보시면 저의 기준으로 칠 박의 베란다방이 칠천 불대면 아주 괜찮은 가격대로 생각합니다. 물론 방을 inside stateroom이나 ocean view stateroom으로 선택하시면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해집니다. 하지만 칠 박 일정은 매우 길며 삼 박이나 사 박 일정에 비해 방에서 쉬는 시간도 많을 테니 창문이 아예 없는 inside stateroom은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밖을 볼 수 있는 ocean view나 베란다가 딸려있는 베란다 룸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을 보시면 성수기인 여름까지는 비싼 편이며 비수기로 접어드는 팔월 말부터는 조금 더 저렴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으로 괜찮은 가격의 일정들을 찾아보았는데요. 관심 있으시면 화면을 캡처하셔서 예약하시는데 참고하세요. 그럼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디즈니 허니팟 Instagram으로 문의주세요.